또 닭날은 그 닭이 갖는 암시가 있죠. 새벽을 알리는 그런 귀한 존재입니다. 물론 그 새로운 시작과 그 기회를 의미하는 것이죠. 이렇게 그 푸른 닭날이 이런 을유일진과 또 이렇게 결합이 되는 이런 날은 또 올해가 갖는 그 청룡이라는 그 상징적인 암시 때문에 또 재물의 그 흐름이 또 시작이 될 수 있는 그런 매우 중요한 그 시기로 해석이 됩니다. 이 시기에 그 돈복이 터지려면 그 청룡의 기운을 우리가 최대한 더 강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숫자들을 이용할 필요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의 그 생일이나 또 전화번호에 칠자가 들어있다면 이때 그 숫자 칠은 그 청룡의 기운을 그 완성하는 숫자로서 또 의미를 지니겠죠. 동쪽을 상징하는 그런 청룡의 그 완전한 그 보호와 지혜롭게 또 재물을 불러들이는 그런 상징까지 갖게 됩니다. 청룡의 숫자로 알려진 이 칠은 변화와 그 기회를 뜻하죠. 이런 그 푸른 닭날과 또 결합이 된다면 그 재물의 기회는 더 새롭게 펼쳐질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생일이나 또 전화번호에 숫자 칠이 있는 분들은 이런 날 또 큰 그 행운을 만날 그 대박 절호의 그 기회인 것이죠. 숫자 그 사가 또 여러분들 그 생일이나 또 전화번호에 그 들어있다면 이 사라는 그 숫자는 그 땅의 기운을 의미합니다. 또 구단 구궁식에서는 그 금계 포란이라고 하는 황금닭이 그 알을 품는 그런 그 재물 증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또 여러분들 그 생일이나 또 전화번호에 그 숫자 육이 들어있다면 천지간의 그 조화로운 그 흐름 속에서 또 돈복을 크게 불러들이는 그런 암시를 갖게 됩니다. 청룡의 해라고 하는 그 상서로운 해, 그 일진에서는 또 푸른 닭날이 이렇게 온다면 지금 말씀드린 그 숫자 칠, 또 숫자 사, 숫자 육 이런 숫자가 또 생일이나 또 전화번호에 또 들어있다면 그런 분들은 더욱 이날을 그 재물의 흐름을 그 안정적으로 그 구축하면서 또 동시에 그 돈복을 크게 그 활력 있게 또 몰고 오는 그런 그 재물운을 크게 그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숫자들이 여러분들의 그 생일이나 또 전화번호에 또 들어있다면 그런 분들은 또 이런 날 그 로또 한두 장 정도는 또 사볼 필요가 있겠죠. 행운이 또 여러분들 그 기대하지 않은 그런 순간에 또 가까이 또 여러분들 곁으로 또 찾아온다는 것이죠.